안녕하세요, 트럭사랑입니다. 예, 오늘은 새벽 한 시부터 일을 시작해서 예, 현재 시각 예, 아침 여덟 시 오십 분이네요. 이제 아침 일은 끝나고 예, 예, 지방에 가는 도중에 잠깐 예, 영상을 예, 올립니다. 예, 오늘 뭐가 있었냐면요. 오늘 이 지방 쪽에 이 도매시장이 하나 있는데, 이 도매시장이 저희 차가 이 평일날에는 트럭이 두 대 들어갑니다. 두 대가 들어가는데 이제 코스는 틀려요. 이제 코스는 틀린데 저는 일을 끝나고 예, 또 이제 지방 가는 길에 이 오야 회사에서 연락이 왔어요. 이 차 한 대가 이 물건을 이 잘못 내리지 않았냐, 우리 직원이요. 이 연락이 왔어요. 에, 에, 올 물건이 안 왔다, 이렇게 쇼핑타운 쪽에서 예, 연락이 왔나 봐요. 그래서 저한테 연락이 왔습니다. 그래서 저는 또 직원한테 전화를 했죠. 했는데 예, 확인 좀 하라고 연락을 했더니 예, 다음 예, 내릴 곳에 가서 물건을 잘못 내렸는지 안 내렸는지 확인을 하겠다고 예, 얘기를 했습니다. 얘기를 했는데 십 분이 지나고 이십 분이 지나고 삼십 분이 지나도 연락이 안 오는 거예요. 근데 이 도매시장 쪽이랑 이 오야 회사 쪽에서는 불이 나게 계속 전화가 오죠. 어떻게 된 거냐고. 예, 알고 보니까 제가 한 열 번을 전화했어요. 그래서 나중에 전화 받더라고요. 예, 보니까 내, 이 물건을, 음, 이 대차 한 대를 갖다가 내리는 걸 잊어버렸답니다. 예, 그래서 예, 그 물건을 싣고 내리지 않은 곳에 가서 물건 내리고 왔답니다. 예, 제가 그랬거든요. 다음 내릴 곳에서 물건을 확인을 하고 바로 전화를 달라고. 전화를 안 하고 그 안 내린 물건을 갖고 가서 내리고 끝나고 나서 제, 제 전화를 받은 거예요. 그렇게 말을 안 들어요. 근데 그 직원이 또 한 가지 <clears throat> 일을 이, 저지른 게 있어요. 이제 그 얘기가 다 끝나고 물건은 제대로 가, 에, 배송을 하고 또 오야 회사에서 다른 건으로 전화가 왔어요. 이번엔 다른 건인데, 예, 계산대 옆에 이 요즘에 코로나다 보니까 이 아크릴판을 갖다가 세워놓지 않습니까? 손님이랑 내지 이 계산대에서 계산해주는 종업원 사이에 아크릴판을 세워놓는데 물건을 반입하다가 이 대차로 이 아크릴판을 바꾸서 이 부러졌나 봐요. 그래서 말도 안 하고 그냥 왔답니다. 근데 이 쇼핑타운은 이 보안 카메라가 다 있지 않습니까? 이 보안 카메라를 다 확인을 하죠. 이게 누가 그랬는지, 배송할 때 누가 했는지. 대본에 아는 거예요. 그래서 연락이 왔는데, 그래서 제가 직원한테 전화를 해갖고 이건 다른 건인데 이런 이런 일이 있지 않았냐, 이 점포에서 이거 부대치고서 너 부대친 거 알고 있었냐 그러니까 아 자기는 몰랐다고. 근데 몰랐다고 얘기하기 전에 무슨 소리는 난 것 같다고, 부딪힌 소리는. 근데 왜 확인을 안 했냐. 그리고 그게 부대쳤으면은 한 번이라도 봐야 될 거 아니냐. 음, 뭐가 부대쳤는지. 만약에 상품이라도, 응? 파손이 됐으면 바로 얘기를 해갖고 대처를 해야지. 그냥 오면 어떡하냐. 그러니까 죄송하다 그러는 거예요. 정신을 어디다 두고 일을 하는지 참. 네, 그래서 이 오야 회사에서 월요일 날 예, 사과 겸 변상하러 얼마인지 이제 그 변상 청구서, 예, 오야 회사의 일이니까 저는 받아서 하는 거니까 오야 회사가 나서서 그걸 변상하고 저한테 청구서를 날리겠죠. 예, 그 돈이 문제가 아니라, 돈이 문제가 아니라 벌써 이 하루에 두 번씩이나 이런 빵꾸를 내면은, 사고를 치면은 그 이미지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? 이미지가. 이미지가 나빠져, 나빠지면은 일도 받기 힘들고 꺼리게 되죠. 그러니까 예, 뭐랄까, 아무리 제가 제 자신이 빈틈없이 일, 일을 하고 열심히 하고 확실하게 한다고 해도 이 밑에서 움직여주는 직원들이 그렇게 한 번씩 뻥뻥 일 터뜨리고 사고를 치면은 일이 끊기겠죠. 그렇습니다. 오늘 참 이런저런 마음, 마음이 참 어떻게 보면 좀 속상하네요. 예. 뭐 이런 날도 있고 저런 날도 있는데 너무 빈번하게 자꾸 이런 일이 있으니까 이 교육을 시킨다고 교육을 시켜도 참 그렇다고 자를 수도 없는 거고 지금 사람이 너무 많이 모자른 판에 좀 그렇습니다. 오늘도 화이팅 하겠습니다. 화이팅!